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 오늘 사회복지 조사론 우리 5분 맥잡기 관찰법에 관한 얘기예요. 시험에 가끔 나옵니다. 뭐 매번 기출되어지지는 않고요. 가끔 등장합니다. 그런데 나올 때는 어떻게 되냐? 난이도가 굉장히 어떻죠? 난이도가 어떨 땐 굉장히 어렵게 나와서 관찰법을 통해서 어떻게 변별력을 갖추려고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, 반대로 난이도가 너무 낮아서 아 이건 뭐 이거 이 정도야 뭐 이렇게 쉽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여하튼지 간에 관찰법이라는 건 단순한 얘기죠. 인간의 언어적인 얘기뿐만 아니라 비언어적인 행동들, 그렇죠? 예, 그러니까 어린아이나 또는 뭐 어떤 질환을 갖고 계셔서 직접적으로 조사자와 의사소통을 할 수 없는 사람들로부터 어떤 자료를 획득해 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관찰법이 시험 문제 나올 때는 관찰법의 특징들, 그 다음에 관찰법의 장점들, 반면에 관찰법이 갖고 있는 장점들 또는 단점들을 묻는 문제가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어지더라. 그 다음에 관찰 신뢰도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 꼼꼼히 좀 보아주시고요. 하나 더 부탁을 드리면 지금 여기 나와 있죠. 이게 시험에 한 번 나왔었는데 뭐 이건 사실 틀리라고 나왔던 문제인데요. 관찰법의 유형들이 있습니다. 이것도 한번 천천히 읽어보아 주십시오. 뭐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다라는 생각 가지고 여러분들 정리해 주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더라. 자, 두려움 없이 해봅시다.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해보시자고요. 최선을 다해봅니다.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